최재현 검사님은 남부지검에서 이 사건을 수사하고 또 관봉권을 잃어버렸는데 지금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하는 발언 행동, 발언하는 모습이나 발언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당당합니다. 잘, 잘한 행동입니까?
제가 책임,
지금 당시 남부 검사장, 차장 다 사과하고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본인은 그렇게 떳떳하고 잘한 행동이라 생각하세요?
제가 수사팀 책임자로서
아니, 예 아니요만 하세요.
잘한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검사들이 그러니까 오만하다고 그런 겁니다. 오늘 보니까요, 전부 다 죄다. 자신의 잘못 들어놓고 국민의 대표기관 국민들한테, 대표기관 국회의원들한테 이렇게 덤비고 있어요. 지금 국민들이 이 실황을 다 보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국민 대표한테 이런데 일반 피의자들한테는 오직하겠냐. 그러면 수사를 잘했습니까? 잘했어요?
수사에 대해서는 자부심을 느, 수사 자체에 대해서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잘했다고 생각하세요? 자부심을 느낀다고요? 자부심을 느낀다고?
네.
<laughs> 자, 그럼 물어보겠습니다. 이 사건 압수수색 한 날이 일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이죠.
네, 맞습니다.
압수 현장에 누가 나갔습니까?
저희 수사팀 수사관들하고 검사 한 명 나갔습니다.
검사 누가 나갔습니까?
네, 못 들었습니다.
검사 누가 나갔습니까?
박기태 검사가 나갔습니다.
신의호 검사가 안 나갔습니까?
저는 박기태 검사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신의호 검사하고 권도영 계장이 나가지 않았습니까?
신이호 검사도 나갔을지는 모르겠지만 제 머릿속의 기억은 박기태 검사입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압수를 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압수조서 검사는, 검사가 확인 안 했습니까? 누구 명의로 작성했는지도 확인 안 했어요?
압수 목록은 제 명의로 작성됐습니다.
압수조서는 누구 명의로 작성했습니까?
압수 조서가 아니라 압수 집행 결과 보고가 작성됐고 거기에는 그 보고서에
압수조서는 누구 명의로 작성했습니까?
압수 조서는 제가 지금 기억이 나지 않고 압수 이후에 압수 조서와 동일한 압수 집행 결과 보고가 작성됐고 거기에 날인한 사람은 접니다.
거기에 현장에 가서 압수, 압수조서를 작성한 사람 신우호 검사하고 권도영 계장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도 압수한 현장이 아침 현장, 아침 일곱 시 오십 분경에 압수했죠? 맞죠?
네, 그렇게 기억합니다.
그때 압수했는데 현금 오만 원권 삼천삼백 장이에요. 맞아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주연 계장이 작성한 수사 보고서를 보면 오후 세 시 오십 분에 세 시 반경에 압수물을 회수했다고 돼 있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세 시 오십 분에 남부지검 사건과 압수계에서 압수물을 개수했다고 돼 있습니다. 돼 있어요?
그러면 압수 현장에서부터 현금, 현금 삼천, 오만 원권 삼천삼백 장을 압수했습니까?
네, 현장에서 압수했습니다.
현장에서 그러면 압수 조서에는 띠지가 들어가 있습니까? 안 들어가 있습니까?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피의자 신문조서를 작성했죠.
네, 제가 조사했습니다.
일월 건진이 구속영장 기각된 후에 기각된 사유가 기가 막힙니다. 건진이 돈을 받은 날짜, 금액, 방법이 명확하지가 않다요. 아십니까?
네, 압, 기각 사유는
이런 수사를 가지고 자부심을 느낀다고? 도대체 검사가 할 소리예요? 압수 기각 사유가 돈을 받은 날짜, 금액, 방법이 명확하지 않답니다.
저희, 저희를 명확하게 특정했습니다.
부끄러워 좀 하세요. 도대체 검사장을 얼마나 했건데 그렇게 자부심을 느낍니까? 자, 일월 오일 날, 일월 오일 날, 일월 오일 날 피신 이해 받았죠?
사건에 대해서 설명할 시간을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십이월 십칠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뭘 했습니까? 이 사건 관련해서.
십이월 십칠일 날 체포했고 그날 조사,
아, 기각된 다음에 일월 오일까지 뭘 했냔 말이에요.
십이월 이십일부터 건진법사의 휴대폰에 대한 포렌식을 진행해갖고 그 포렌식이 약 이 주 정도.
포렌식은 본인이 했습니까?
네, 제가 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다 쳐다보고 분석하고 그랬습니까?
제가 처음 제가 했습니다.
자, 포렌식은 똑같이 치고
네.
여기에 보면 건진의, 건진의 아내 김영미 명의로 육억 오천, 육억 삼천오백 입금된 거 있죠? 육억 사천삼백구십만 원인가? 그 앞 추, 추적했습니까?
이제 그건 계좌 추적을 했는데 말씀하시는 그 부분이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해조서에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날 이 관봉권 적힌 거 다 알고 계시죠? 조서에 나온 내용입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은 어떤 날입니까?
네, 일 분 넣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윤석열 정권에 들어간 겁니다. 이 사건은, 이 사건은 이천십팔 년에 돈을 줬다는 거예요. 그럼 윤석열 정권 후에 이 관봉권이 어떻게 누구한테 줬는가 추적을 해야 되는데 그걸 왜 안 했습니까?
했습니다.
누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관봉권 정보를 토대로 제가 그 관봉권에 나와 있는 저 정보를 토대로 일월 구일 정도에 한국은행에 사실조회를 했고
조서에는 보면 압수 관봉권 추적 기록이 하나도 없어요.
한, 한국은행에 사실조회를 했고 한국
뭘 잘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사실조회를 했고 한국은행에 사실조회를 했고 한국은행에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추적 가능한 정보가 없다고 회신을 받았습니다.
들어가시라고. 추적 못한 거 아니에요.
관봉권 수사 한번 해봤어요?
저는 이 사건으로 관봉권을 처음 보았습니다.
그러면 수사, 수사 못, 못했다면 될 거지. 수사에 뭐 자부심을 느낀다고요? 이러니까 검찰을 개혁하고 국민들이 싫다는 거예요. 해체한다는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